뭐만 안 밟으면 된다고?
아,
그렇지.
왜?
Red만 안 밟으면 돼.
엄마 가볼까?
준비되면 가보자.
준비 진짜.
자, 우리는 blue green만 밟으면 돼.
준비됐어?
화이팅!
<laughs> 가보자.
아직 준비. 화이팅! 어떻게 하는 거야?
소리 안 나지 무슨?
아빠 이거 끝에 있을게. 오, 잠깐, 레벨 1. 자, green, blue, 오, 밟아. 3, 2, 1. Blue 밟아, blue. 정훈아, 그쪽 밟아, blue.
이거 맞냐?
밟아.
이거 맞냐고?
어, 여기, 여기.
이거 맞아? 이거 맞냐고?
어, 됐어. 됐어. 자, 3, 2, 5.
알았어,
Blue 밟아. 야, blue.
제가
야, blue 깼어. Nice. Nice. 다시, 다시. 어, 밟아.
아빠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정훈이 그쪽 가. 오케이. 다시 green으로 가. 어, 됐어. 3번. 어, 야, 빨간색 밟아. 어. 아, 됐어, 됐어. 빨리 밟아. 빨간색 밟아. 어, 넘어와. 빨간색이구나, 이번에. 오케이. 3, 2, 1. 우와, 아빠 밟았어.
아빠 어디야?
야, 밟아, 빨간색 밟아. 어! 빨간색 밟아. 됐어, 됐어. 야, 이쪽으로 빨간으로 빠져. 어, 그래, 여기 있어, 여기. 밟아. 빨간색 잘 피해. 오! 오, 그래. 아! 빨간색 밟아. 아! 아! 빨간색 간다.
어딨어?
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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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오케이, 파란색이야, 그랬어. 빨리 그 그림 위에.
오늘 박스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어, 빨리. 어. 빨간색 점프! 빨간색 뭐 점프해, 점프!
아빠 어떡해?
괜찮아.
아!
아!
아니 이게 왜 두 개야 돼?
예! 점프! 야, 이거 너무 힘들다. 야! 야!
예.
봐봐, 이쪽.
저 밟아.
이쪽은 내가 가만히 있어.
오케이, 됐어.
아, 어떡해.
3, 2, 1.
일단 여기 있어. 이거 나 말고.
야, 빨간색. 빨간색 눌러 일단 잘 봐. 아빠가 밟았어. 다시, 다시. 다시, 정말 그린으로. 천천히, 천천히 빨간색 좀 그린으로 왔다가. 아, 조심해. 오케이. 좀 하나 남았어. 야, 그린으로 와, 그린, 그린. 그린으로 와, 그린. 됐어. 예! 파이팅.
어떻게?
예! 잠깐만, 그린, 그린. 어디서? 정말. 아, 뭐야? 저 패턴을 보고 해야지. 아, 저기서 보는구나. 빠져나가. 들어와! 깼어! 끝났다, 정말. 가자.
엄마 그만할래.
어, 그래, 그래, 그래. 야, 이게 15분 만에 이렇게 된 거야, 지금?
안 했어, 엄마 나.
어.
미친 듯이 뛰었어.
미친 듯이 뛰었어. 오, 잘했어, 잘했어.
진짜 너무 힘들어.
와, 이렇게 운동이 되는 거구나. 둘이 난리 났네.
엄마 해볼래?
아니, <laughs> 엄마는 못할, 5분 만에 뛰어나올 것 같은데. <laughs> 힘들어?
토하는 줄 알았어.
엄마 나 이거 해보고 싶어.
토하는 줄 알았어.
아, 근데 계란이 너무 비싸, 이제.
어, 진짜 비싸.
어, 아니, 한 판에 거의 10,000원격이더라고?
그래. 보통 다 그래. 계란이.
아니, 그러니까 거기가 그래도 제일 싸고, 일단 2번 계란 자체가 없으니까.
응. 그러니까 계란이 뭐 먹을 수가 있어야지.
내 말이 그 말이야.
이거는 내일 아침에 아빠 계란말이 아이고, 깨졌네.
깨져?
아니.
깨트리지 마. 하나, 하나리, 하나, 하나리 소중해.
내일 아침에 아빠 계란말이 좀 오랜만에 해줘야 되겠다. 밥 먹어라.
아니야, 우리 지금 아까 먹고 와가지고 별로 밥 생각은 없어.
응.
정훈 아빠는 배가 안 꺼진대.
그런 걸.
애비 거는 뭐 샀어?
아, 일단 계란 사고 블루베리 사고 근데 집에 고구마는 그대로 있어가지고.
어. 블루베리를 거기서 얼마니?
아, 지난달에 엄청 싸게 사가지고 기대를 하고 갔지?
응. 응.
아, 근데 조금 올랐어. 두 팩에 14,000원?
두 팩이 얼마나 다 팩에?
600g짜리인가? 그랬던 것 같아.
응.
꽤 알차게 들었어. 알도 실하고.
응.
근데 조금 그게 너무 싸게 사고 나면 문제는 그거야. 그 가격을 기대하고 가면 비싼 것 같은 느낌인 거지.
그래, 그럴 뻔해. 그래. 그렇지.
어, 그게 조금 그런데 그래도 잘 산 것 같던데?
뭔 소리야?
음. 어우, 샤 엄마 너무 신데?
응?
우와! 너무 신데?
손도 좀 김장김치야. 그리고 이게 김치라 맛있어.
아, 근데 와, 그냥 못 먹겠어.
얼마나 시길래?
와,
나한테 윙크를 하냐?
여보,
꼬시는 거야, flirting. Flirting.
지져 먹어야 돼.
양 좋은 자리야 거기? 3m 줄은 어디 있어?
어, <laughs> 막 본인도 눈 찡그리면서 뭘.
맛있다. 김치 맛있어. 그래, 그러지.
아니, 맛이 있는데 지져 먹어야지 이거를 그냥 먹기는 힘들다 이거지. 비김치? 저 김치가 더 맛있는 것 같긴 해. 이거는 좀
어떤가?
이거 얘는 너무 싱겁다.
응.
그냥 알겠어. 가서 이걸로 전 좀 부쳐 먹어야 되겠다.
그래. 이제 가을 되면은 김치 이제 없다. 저 가면은 가을에는 김치찜 해 먹기 딱이잖아, 그게.
그러니까
그럼.
하나 김치 좀 해먹고 전 부쳐 먹어야 되겠다.
아유.
근데 저건 언제 해주냐?
저거?
어디서 사오는 거야?
어,
아니 지금 다이소 한번 가보고 안 되면은 쿠팡에 시켜서 이제 붙이면 되지.
응. 응.
인건비가 비싸. 재료값이 쌀 때.
야, 김치.
어?
어, 잘한다.
아, 아니
잘한다. 어.
아,
요새 엄마 재료값은 싸. 다 인건비야.
아, 네가 아빠한테 얘기. 아, 아빠를 취업했거나 어쨌거나 정훈아. 어?
다 인건비야 엄마.
어떻게 생각해?
그래서 엄마 이렇게 사람이 좀 귀한 시대인데
아, 아니, 우리 집 일꾼도 잘해.
아, 늙었잖아.
<laughs> 아니야, 꼼꼼히 잘해.
<laughs> 아우, 아우, 그래
은퇴했잖아.
아니, 아니,
힘들더만 보니까.
은퇴했어.
아니.
아, 하지 마.
복숭아 하나 먹을래?
어, 복숭아 좋다.
어?
괜찮아요.
복숭아 좋아.
복숭아 하나 먹을래?
아니, 괜찮아요.
정훈아 복숭아 먹어. 요새 복숭아 철이인가?
괜찮아요.
맛있어.
정훈아, 정훈아, 네 주세요.
네, 해주세요.
뭘 줘?
복숭아.
애미야 복숭아 깎아라.
아니, 복숭아 갖고 <laughs> 얘.
애미야, 애미야 복숭아 깎아라.
나도 복숭아. 아빠 복숭아 먹을 거야? 하나 줘?
복숭아?
어.
맛있지 않을까 요새?
약간 물복인데 괜찮더라.
아, 물복.
아니, 물복이 딱 저.
딱복 좋아해?
아, 물복이 흐르잖아.
아니, 아니야.
아니야, 쭉 이렇게 쭉 이렇게.
그렇게 아니야.
잘라서 이렇게 해서 아삭 이래야지.
매형네에서 보내왔어. 아삭한 거 있잖아. 딱딱한 거. 열고 너 가서 각 해갖고 와. 하나 네 신랑 해줘. 취향이 어떤 건지 모르겠어. 그래서 어
아우! 왜?
조심해. 쟤는 무슨 복숭아 하나 깎는데 무슨.
지금 일한다고 티내는 거니까 조용히 하고 그냥 모른 채 해.
아니 그렇게 맛있진 않아.
다음엔 찐빵.
어?
아니, 사오지 마.
사오지 마, 사오지 마.
어.
아니,
아, 찐빵 우리 많이 먹도 안 해. 사갖고 오지 마.
그 나영석 거기에 나온 찐빵이 있어.
어?
맛따라 대명이 따라.
어.
거기서 만약 기차역에 찐빵 사오잖아. 거기 생활이 달리래.
근데 그게 맛. 아, 왜 이래? 너무 싫어 진짜. 빨리 주워.
응?
아, 엄마 짜증나. 어, 내 다리 썩어 지금.
다리 썩어서 좋겠다.
아, 너무 싫어. 어, 왜 이빨 막 튀어.
어.
아.
어.
그럴 수도 있지 뭘.
어머.
그치? 안 그냐?
짜증나 진짜.
그럴 수도 있지. 정훈아 할머니 좀 갖고 와. 좀 있잖아.
엄마 얘가! 엄마 얘가!
<laughs> 엄마한테 있는데 할머니한테 있는데.
왜 저래 진짜.
할머니 신경 쓰지 마세요.
응, 알았어.
어, 잘한다 우리 아들.
어.
그냥 우리 아빠는 저렇게 살게 냅둬요.
<laughs> 그치? 어, 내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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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살게 냅둬.
야, 너
나 너랑 안 놀아.
미안해 아빠 같이 가지 마.
바꿔 그럼? 아니 아니야. 칼로 해, 칼날로 살살.
저런 거 못해. 손톱 없어가지고.
내가 해? 엄마가 해?
아, 눈 봐, 눈 봐. 어, 너무 못생겼어. <laughs> 내줄까? 부탁해봐. 내줄게. 나 잘하잖아, 그런 거.
이거 안 떼는 건가?
안 떼면 어떻게 붙여?
이건 어디서 떨어졌냐, 동전아?
응?
내줘?
이건 어디서 떨어졌어, 이거?
뭐가? 잠깐만. 뭐야 이거?
이건 어디서 떨어진 건데, 이게?
응?
내줄게, 진짜로.
가위질을 못해가지고.
아 뭐야, 여기 뭐 묻었어.
응.
뭐 묻었어 여기.
잡아야 돼, 잡아줘.
아니, 안 잡아도 돼.
아우, 일 잘하시네.
알았어요.
우리 시아버지가 요리가 잘하거든.
아니, 우리 신랑이 다 하고 있는데 자꾸 왜 시아버지 칭찬을 해?
어. 아니, 시아버지도 잘한다고.
상에다 뿌려. 아니, 상에다도 뿌리고 여기다가도 뿌려야 돼, 아버지. 걱정 마시오. 다 알아서 할게.
잡아줘.
아니, 내가 다 알아서 할게. 놔! 아, 놓으라고!
이거 또 붙었다, 야.
아니, 아, 거기 붙어도 된다고.
아니, 여기 붙었는데.
아니, 붙어도 된다고.
아싸.
자를 건가 봐. 자를 건가 봐.
걱정하지 마요. 걱정하지 마.
싸우지 마셔.
걱정하지 마.
이렇게 하면 상을 더 오래 쓰지.
그래서 깨끗하게, 그러니까 그 약간 우리는 어쨌든 한국 사람들은 양념이 고춧가루 양념 세니까 하얀 상을 쓰면 저런 게 약간 염색이 돼버리니까 저렇게 해놓으면 조금 깨끗하게 쓰긴 하더라.
그렇지. 그럼. 맞아. 맞아. 응.
일단은 여기 바닥이 미끄러우니까 수건.
아니, 하는 사람이 갖다 쓰지 또 심부름을 또 써?
조수.
아, 조수였지.
조수.
조수가 어딨어?
조수. 아빠.
아,
요새.
정훈아 가지마.
한마디 하니까 아빠 딱 가, 아빠 딱 가잖아.
거기 미끄럽대. 비눗방울 때문에. 어,
아, 조수가 있지. 나 조수도구 쓰는 사람이야.
응, 아빠.
아, 임금이 따블이 되잖아.
아니, 옛날엔 내가 조수였어.
네. 응. 잘한다.
근데 우리 신랑이 살면서 저런 거 잘하는 거 좀 신기하더라.
잘해. 보고 배웠으니까.
그니까.